도시와 농촌이 하나 되는 시간. 여러분께서는 지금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싱싱농수산을 듣고 계십니다.
도시에서도 옥상이라든가 노는 땅을 활용해 텃밭 가꾸는 분들 적지 않습니다. 손수 짓는 텃밭 농사를 통해서 먹을거리를 마련하고 농사의 소중한 가치도 깨닫게 되죠. 동네방네 오늘 텃밭을 도시에서 가꾸는 사람들 만나보겠습니다. 김세주 리포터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를 다녀오셨습니까?
네, 저는 오늘 텃밭을 가꾸며 마음 부자가 돼가는 사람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아, 바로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 벽산 이 단지 아파트 주민들인데요.
네.
이 주민들과 함께 아파트 옥상에 위치한 텃밭에 가봤습니다. 이 옥상에 들어서는 순간 아, 이 저도 모르게 와라는 외마디 탄성이 나왔는데요.
네.
이 옥상을 빼곡하게 채우고 있는 스티로폼 상자 안에는요. 이제 갓 이 땅을 뚫고 고개를 그 살포시 내민 어린 새싹들이 삼월의 봄 햇살을 즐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씨 뿌려놓은 거 얼마큼 씨앗이 자랐나 쳐다보고 있어요.
어디요, 어디?
여기 여기 여기요. 보이시죠?
아, 쌀 한 톨 크기만하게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어요.
예, 예, 예. 예. 이제 요게 요만큼 자라다가 저쪽 보세요. 저기 많이 자랐죠. 저쪽에는 이제 시금치 심었고 요쪽에는 이제 부추 심었는데 계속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나와가지고 물 주고 그래서 이제 막 자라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중요하죠. 지금이 이제 출발점이기 때문에 한 해 농사 잘 되라고 이제 빌어줘야지. 잘 자라죠. 정성도 들어가고 사랑도 들어가고 하니까 식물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한마디 해주세요.
어, 얘들아 잘 자라라. 예뻐해줄게.
네. 글쎄요, 이 중부지방에서는 지금 그 종자 파종해서 수확할 때까지의 어떤 시기가 좀 아직 어는 시기라서 조금 이르긴 한데 그래도 지금 먼저 새싹이 좀 올라왔다고 하니까 참 다행입니다.
네. 네.
어떻게 아파트 옥상에서 텃밭을 가꾸게 됐다고 해요?
네, 처음에는 지난 이천십일 년 구청의 권유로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지자체의 지원이 끊긴 후에도 마을 그 주민들은 십시일반으로 힘을 모아 총 삼백삼십 제곱미터 크기의 옥상 텃밭을 지금까지 이끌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처음에는 작은 스티로폼 상자 이백 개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 상자 수가 무려 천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네.
이 상자 안에는 시금치, 배추, 상추, 고추, 쑥갓, 근대 등 이 다양한 채소들이 사랑을 받으며 쑥쑥 자라고 있는데요. 규모가 커진 만큼 농사에 대한 지식도 풍부해졌다고 합니다. 이 옥상 텃밭을 시작하며 하루도 빠짐없이 기록한 농사 일지도 크게 한몫을 했다고 하네요. 다들 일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혼자 뭐 하세요? 네?
음, 농, 농사일지요.
농사 일지요?
예, 예. 한번 써놓으면은 다음에 농사할 때 그 도움이 많이 돼요.
아, 그러게요. 보니까 이천십사 년 벌레가 많아 고민이다 라고도 적어놓으셨네요.
네. 네, 네. 이 실수를 재반복 안 한다는 거. 그 다음에 나중에 그 누군가가 농사를 지었을 때 그 많은 그 도움이 되겠죠. 설계를 했죠. 화분이 얼마나 필요하냐. 첫 해 오백 개 샀고요. 이백 개씩 백 개씩 자꾸 늘려가지고 지금 천 개가 됐어요. 이 농사를 짓게 되면은 그 이웃 간에 누가 사는지도 처음에 몰랐는데 한 동네 정자나무 아래 모인 이웃들이에요, 전부가. 그러니까 이제 이건 농사 지어가지고 이웃의 양로원, 고아원, 보육원 이런 데 무상으로 지금까지 일 년에 약 사천 킬로그램씩 지원을 했으니까 그 화목한 데는 이거 이상 없습니다.
네, 이 수확한 채소들 지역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또 쓴다면서요.
맞습니다. 어, 매년 삼월에 시작을 해서 해마다 구월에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 이 수확한 채소로 김장을 담가 지역의 보육원과 양로원 등에 이, 나눠주고 있다고 하네요. 이 작년에는 오백 포기의 김장김치를 이웃들에게 전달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되기까지 실수도 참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 농약을 뿌리지 않는 대신 마을 주민들이 젓가락을 들고 나와서 벌레를 일일이 하나하나 잡기도 하고 또 심지어 외출 중에 비가 오면 약속을 취소하고 옥상 텃밭에 모이는 날도 많았다고 하네요.
아우, 저녁 때 되니까 비가 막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하던 거 제껴놓고 그냥 쫓아왔어요.
어, 외출하셨다가도 들어오신 거예요?
예, 예, 쫓아와서, 예, 들어왔어요.
이 애기들 때문에?
예, 얘네들 때문에요.
<laughs> 네.
얘네들 때문에 마음이 쏘였어요. 그리고 배추가 심어놓은 지 아직까지 뿌리 내리지 않는 상태라 걔네들한테 너무 참기 어려운 비가 쏟아졌어요. 그래서 쫓아왔더니, 예, 걱정이 돼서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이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아이고, 걱정이 되셔서.
그래서 그 밤에 다 넘어진 거 세워놓고 흙 뒤집어 쓴 거 다 씻어놓고 물로 그러고 밤에 들어갔어요.
아유.
우리가 먹는 기쁨, 즐거움보다도 솔직히 이 자라는 그 예쁨, <laughs> 그런 너무너무 예뻐요.
음.
그런 거 마찬가지듯이 어려운 사람들 나눠줄 때 그러면 얼마나 뿌듯합니까?
음.
예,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파트 옥상 하면은 좀 삭막한 곳인데 그곳에 텃밭을 일궜고 이제 그 공간이 사랑을 나누는 풍요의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 아파트 주민들은 텃밭을 가꾸기 전엔 임대와 분양을 두고 연일 갈등이 끊이질 않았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웃 사이에 대화도 거의 없었다고 하는데요. 이 텃밭에서 채소를 기르고 또 기른 채소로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나눠주면서 이 사람에 대한 마음도 함께 키우고 있었습니다.
파릇파릇한 새싹 보니까는 기분이 일단은 필링이 돼서 좋아지고요. 그리고 또 어 제가 정성 들여 키운 만큼 또 새싹이 또 그만큼 또 잘 자라주니까 또 기분이 또 더 좋고요. 그래서 한 번 보게 될 거 두 번 더 보게 되고 또 더 많이 관심이 가게 되더라고요.
어쨌든지 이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나오면서 특히 이제 김장 행사할 때는 정말 동네 잔치지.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또 이렇게 싹 자라고 이런 그 느낌, 그런 것들이 좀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희망이 되기도 하고 기쁨이 되기도 하니까 농사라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요즘 아파트 주민들 간의 갈등도 많다 그러고 앞서서도 임대와 분양을 두고 갈등이 끊이질 않았다고 했는데 이 도시 텃밭을 통해서 그것이 해소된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앞으로 이 옥상 텃밭 계속 이어지는 거겠죠?
그럼요. 삼백삼십 제곱미터 공간에서 자라는 채소들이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줄 수 있도록 올해 농사도 잘 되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올해 수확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 벽산 이 단지 아파트 주민들의 옥상 텃밭 소식 들었습니다. 김세주 리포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